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맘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불금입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서부터 장마가 올라오고 있어서 저도 만반의 준비로 이렇게 가림막을 쳐줘 있는 상태고, 비를 기다리면 안 되죠. <laughs> 지금 아랫지방에서는 피해가 너무 심각한 정도인데, 그래도 다행히 윗지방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그렇게 폭우처럼 오는 비는 첫날만 그렇고, 지금은 이제 거의 오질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광우성으로 잠깐씩 내린다고는 하는데 지금 그거는 좀 대비를 하고 있고요. 예보를 보니까 기본 그 비구름이 엄청 많았었는데 지금 많이 없어진 상태고, 요대로 그냥 장마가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또 남아있는 게 있죠. 더위. 낮 기온이 기본 30도에서 36도까지 올라가는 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물 주는 거는 안 하고 꾹꾹 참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잘 버티게, 진짜 더위만 좀 잘 버티면 이제 될 것 같아요. 근데 기간이 너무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더위를 참아야 되기 때문에 많이들 힘드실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가 <laughs> 조금 바뀌었죠? 이렇게 제가 있다 보니까 너무 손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가을에 창 아이들을 풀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려고 이렇게 풀분에다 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해주려고 했는데 너무 손이 근질근질한 거예요. 너무 심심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냥 아예 저녁에 와가지고 <laughs> 퇴근하고 와서 아이들 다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전혀 건들지 않고 통째로 들어서 옮겨서 아이들 몸살하지 않게끔 그렇게 해서 옮겨줬고요. 지금 자리는 요 자리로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줬어요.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laughs> 했습니다. 근데도 그게 그렇게 힘들지가 않을까요? 진짜 다육이병에 제대로 걸리긴 했습니다. 요 우리 콩분들 너무 예쁘죠? 아유, 요 아이들 보면 힘들다가도 힘듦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참 진짜 병입니다, 병.
이렇게 풀분 정리 너무 이쁘죠? 그래서 아직은 완벽하게 되진 않았지만 이번 주 주말 지나면서 이쪽에도 정리를 좀 이제 다시 하고 재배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옥상에서 이제 제가 선풍기를 틀어주잖아요. 근데 옥상에서 또 선풍기를 틀어주냐고 안 틀어줘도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이렇게 위에도 비가림막 쳐졌고 비가 많이 안 내리면 그냥 옆에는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번 첫 그 장마 때, 첫 비 왔을 때 장난 아니었죠. 여기 안에까지 다 들이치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 옆에까지 다 막아줬어요. 여기도. 그리고 여기 위에 올려놨던, 지금은 조금 통풍대로 열어놨는데 이것도 다 막아줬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통풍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닐하우스와 마찬가지의 역할이 된 거예요, 이곳이. 그래서 그 통풍 문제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선풍기를 두 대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저는 옥상이 그닥 크지가 않아서 이렇게 아담하게 그냥 하우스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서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옥상이 크신 분들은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 정말 <laughs> 난리 중에 난리입니다. <laughs> 아유, 요 와중에 요 수국 좀 보세요. 수국. 이렇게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 그래도 많이 웃자란 아이들이 없어요. 그래서 잘 버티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장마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화상을 너무 많이 입었죠. 잠깐 해가 났었어 가지고 그렇게 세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차광막을 열어줬어요. 간만에. 그랬더니, 그리고 해가 계속 난 것도 아니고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탔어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벨타나거든요. 색감 너무 이쁜데 이렇게 타버리고요. 요거 퍼플 레드문인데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정말 처참하게 이렇게 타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계속 보기가 그래서 요거 제일 심하게 화상 입은 아이는 전에 해봤잖아요. 제가 <laughs> 강제적심. <laughs> 요거 이렇게 탄 거, 화상 입은 거 없어지려면 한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몇 개월, 1년 막 이렇게. 그래서 아예 차라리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새 아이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요. 그리고 다른 아이는 생장점 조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거는 두었고요. 전에 그 경험을 했던 요 핑크 베라, 요 아이가 화상을 입어가지고 제가 다 강제 적심을 한 거잖아요. 요렇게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뿜뿜 아이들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기대를 하면서 제가 요 아이들도 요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요 아이가 요 시나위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생장점만 빼놓고 여기까지 다 지금 화상을 입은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그런 오랜 기간 동안 보고 있을 자신이 없는 거죠. 이것만 보면 이거 준 우리 지인 얼굴이 자꾸 오버랩이 돼가지고 <laughs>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요거 적심을 하려고 그래요. 요거 적심해가지고 위에는 위에대로 아래는 아래대로 차라리 이 화상이 하엽으로 떨어지는 걸 기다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자구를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laughs> 지인한테 허락을 받고 <laughs> 제가 이거 오늘 적심을 하겠습니다. 이것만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어쩜 이렇게 쉽게, 그 짧은 잠깐 순간에 이렇게 화상을 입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속상합니다. 자, 요 아이 제가 적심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전에 요거는 제가 보통 낚싯줄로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요게 피아노줄 옛날에 쓰던 게 있어가지고 요 피아노 줄로다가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피아노 줄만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 손이 아파요. 잘못하면 손도 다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렇게 핫도그 꼬지 같은 거 있죠? 그걸로 다 잘라가지고, 아니면 나무 젓가락 그거 잘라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여기 이렇게 낚싯줄을 감아가지고 제 영상 초반 영상에 보면 요거 만드는 방법 나와 있거든요. 그거 한번 영상으로 해서 보여드렸었어요. 요거 해서 쓰시면 손도 안 아프고 이렇게 해서 그냥 금방 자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피아노 줄은 낚싯줄하고 달리 살짝 쇠 재질? 그런 게 있어가지고 훨씬 더 잘 잘려요. 그래서 요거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요걸로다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요거 잎장을 한 2단 정도 남기고 잘라야 되니까요. 그래야 아이가 자구도 잘 생성이 되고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두 단 됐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금방 잘리죠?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관해 두시면 돼요. 그냥 이건 너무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자, 잘 잘라졌을까요? 이렇게. 아, 너무 깔끔하게 잘 됐죠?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버리는 입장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잠깐만요. 이것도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정도만. 그리고 이 아이도 이 정도. 어차피 얘네들은 다 하엽으로 떨어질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잎꽂이 할 아이들은 잎꽂이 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 아이들은 이제 하엽으로 빨리 지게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마데카솔에다가 가루가 날려가지고 살짝 목초액을 섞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줘서 이제 말리면 돼요. 이렇게 말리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요즘 좀 습하니까 좀 더 말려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어쩌면 요거는 그냥 2달 동안 그냥 말리기만 하고 심지 않을까도 생각 중이에요. 2달 동안 그냥 여름에 괜히 심었다가 오히려 다른 거 물을 수도 있으니까 심지 않고 그냥 놔둬도 아예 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이제 뿌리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거 나중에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얘도 깨끗하고 자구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하엽을 빨리 질 수 있으니까 요게 제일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요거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지인 얼굴이 자꾸 떠오르든지, 정말 이 아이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되든 안 되든 한번 잎꽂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집 그 제라늄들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고, 베고니아도요. 그래도 비가 많이 잦아져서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많은 피해 없으셨으면 바라고요. 내일 휴일이니까 오늘 더 힘내서 열심히 일하시고 오늘도 시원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